그, 탱, 탱 및 힐에도, 그, 클리어, 음, 아, 탱 및 힐? 아, 힐, 어.
아,
십이 단, 십이, 십이, 십이 단 클리어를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.
가시려고요.
어떤 힐러가 와도.
어떤 일나가.
아이,
뭐야, 그러면 앞탱팟, 전탱팟 나와서 가나요?
우리 같은 돌로 가서 누가 빨리 깨나 해봅시다.
어?
어, 그럼 나 전탱팟?
같은 얘기 아니에요, 아까랑?
여러분, 우리 다 안 돼.
결론 안 한다니까 빨리 주사위 해야 돼요, 주사위.
어, 나이스 파티였어.
뭐지 이거?
이상하다. 나도.
주사위 십 하시죠. 어, 로우다. 오, 씨, 갈렸다.
어?
백 뭔가요?
아, 나 나왔다.
주사위 백 뭔가요?
아, 죄송해요.
아, 나를 갈렸네. <laughs> 젠장할.
아이고.
이 새끼 쏜다?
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예.
한 칸 뛰고
슬래시, 슬래시 주사위 띄고 텐.
주사위 뛰고 텐이죠?
아, 끝.
네.
끝났네.
네 명, 네 명 나왔다, 지금.
끝났네.
저는 일부러 안 굴렸어요. 꼬맹님이 하이기.
어? 일 뭔가요, 일.
하나, 둘, 셋, 넷.
됐다. 누가님 오세요. 됐네. 결정 났어, 지금. 꼬맹님하고, 싸미님하고, 야옹님하고, 카퉁님.
어, 주사, 주사위 하이 파티, 파티 주세요.
뻥님 한 번 더 굴려야 되는데.
아.
거기서 한 명이 저쪽 파트 가야 돼요.
다음 누구냐? 여왕님이었죠, 우리 팟.
주사위 이 하시죠.
아이고. 주사위 이.
네, 이에서 하이가 가죠. 예! 오, 씨, 떨어졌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니, 지금 방에 여덟 명이라니까요?
어!
아, 이건 안 되겠어.
주사위 십 하죠, 그냥.
오, 십?
십.
아, 아, 영성.
오!
대박이다. 십 나오셨네.
여덟 명이에요. 저기요.
아니요, 이게 지금 저희 세 명인데, 그러면?
빨리 초대해주세요.
우리 그리고 흰둥이 셋이야, 흰둥이 셋.
아니요, 저희 세 명이라니까요.
내가, 내가 마지막 됐어, 내가.